세벌의 어메이징 클루즈 4도1.4 터보 LTZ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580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일 2015년 3월 12일입니다. 주행거리 12만 4,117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시발유 차량입니다. 내 네, 색상 지색 차량입니다. 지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현재 주행 거리 1 2 4 1 6 1 k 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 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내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 착용감 좋고요. 네 오디오 CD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열선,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밀러. 단말기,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블랙박스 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시면은요, 시트 컨디션 상당히 깨끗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내후석 네, 시트 보시, 보시면은요. 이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내 네, 핸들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각종 편의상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75% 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예, 지금 차량 트렁크 실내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오토라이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짧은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려 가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일 2015년 3월 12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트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24,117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예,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하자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운전석 뒷문 교환이 있습니다. 운전석 d 엔다 교환이 있습니다. 조수석 뒷문 판금 있습니다 종합 상태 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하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